자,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고진 헬쇼의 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분들 집에서 헬스장 안 가고도 멋진 가슴 근육 만든 거 보신 적 있으실까요? 저 어렸을 때 저는 저희 아버지가 몸이 굉장히 좋으셨거든요. 그때는 별도의 기구가 많지 않고 덤벨이나 뭐 완력기 이 정도만 있어도 몸이 정말 좋게 만드는 걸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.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고진 더쎈 완력기죠. 이걸 이용해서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상품 특장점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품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은 4단계의 강약 조절이 가능하도록 온 가족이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일반적인 스프링이 아닌 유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가 있어요. 또 손잡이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미끄럼 방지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소재는 스틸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외부의 충격에도 강한 내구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저와 같이 운동해 보실 건데요. 그 전에 운동 부위랑 그리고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운동 부위는 가슴, 어깨, 팔, 상체 전반적인 근육을 강화하신다면 보면 될 것 같고요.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운동하실 때 이렇게 막 승모를 좀 올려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승모를 올려서 운동하시면은 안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운동하실 때 마지막 가슴 근육 짤 때 이렇게 쭉 안쪽 가슴까지, 안쪽 가슴까지 근육을 짤 수 있게끔 이렇게 운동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처음에는 강도를 높게 하지 마시고 1단계를 맞춘 상태에서 워밍업 하듯이 좀 빠르게 운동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. 운동하시다가 단계는 내가 점진적으로 올라가면서 운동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이제 같이 한번 운동을 해볼게요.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그냥 쭉 잡아주면서 일반적인 팔 힘으로만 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슴 근육을 쭉 짜주시면서 우리 헬스장 가면은 플라이 기구 있죠? 예, 이 플라이 기구처럼 안쪽 쭉 짠다는 느낌으로 수축을 해주고 다시 왔다가 수축. 호흡은 짰을 때 후 내뱉으시고 다시 한번 내릴 때 이렇게 후 짜주시면 됩니다.
자, 제가 운동을 해봤는데요. 가슴 근육과 확실히 어깨, 가슴, 팔 전체적인 근육, 그리고 이 전완근 있죠. 내가 악력으로 잡은 상태에서 안쪽으로 짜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전완근에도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오늘 같이 저와 운동 해보셨는데요. 완력기는 휴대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고 가벼워서 어디서든 슥 꺼내서 운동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게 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기본 홈트 외에도 이렇게 자극을 줄 수 있는 완력기 하나 구매하셔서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